자, 이제 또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독자가 아닌 애들, 그러니까 2차 메뉴가 있는 애들한테는 플러스 나오게 했고 마우스 돌렸을 때 마이너스로 바뀌는 것까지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아직 우리한텐 2차 메뉴가 없죠? 얘를 이제 실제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얘도 젠코딩으로 써볼게요. UL, li 곱하기 4, A, href. 이제 메뉴의 개수 같은 거는 얘로 컨트롤 하면 되겠죠? 이쪽으로. 2차 메뉴 아이템 달러. 이제 3차 메뉴까지 그냥 바로 만들어 볼까요? 3차 아니다. 이러면 3차가 다 들어갈 거니까 3차도 그냥 주는 부분만 주죠. 일단 2차 하나 만들어 놓는데 이거 젠코딩 한 거 복사해 놓고 이쪽에다가 하나 남겨 놓겠습니다. 여기 말고 여기다 해놓죠. 자, 이러면 1차 메뉴 아이템 4한테 2차 메뉴가 하나 만들어졌고 얘를 여기다가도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있는 것만 나오게 되겠죠. 여기서 3차 메뉴도 몇 개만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여기다가 한번 넣어볼까요? 얘를 이거 복사에다가 3차로 바꿔서. 자, 이러면은 2차 메뉴 아이템 3한테 3차 메뉴 하나 넣은 상태까지 되어 있는데 얘도 여기 말고 4에다 할까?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진행을 하죠. 자, 일단 2차 메뉴랑 3차 메뉴 아이템이 생성이 되었어요. 근데 얘네 이 상태로 그냥 보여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얘네를 가려야겠죠. 우리가 어떻게 가렸었죠? 가리는 거. 이거 뭐예요?
지금 누구 선택한 거예요? 메뉴 박스 아래에 있는 1차 메뉴의 후손으로 있는 UL들. 그럼 결국 1차 메뉴 제외한 나머지 메뉴들 display none 해놓은 거죠. 그쵸? 뭐 이거는 우리 계속 3차 메뉴 할 때 했던 거니까 뭐 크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는 부분이고, 일단 가려놨어요. 그러면 마우스 올렸을 때 나타나야겠죠. 그쵸? 얘는 여기다가 그냥 추가를 해줄까요? li에 hover하면, 아니다, 여기다 추가하면 안되지. 여기다가 해야겠네요. 따로 여기다가 li에 hover하면 그 자식으로 있는 UL을 display block으로 바꿔주겠다. 그럼 마우스 올렸을 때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그쵸? 근데 2차 메뉴 3한테 우리 3차 메뉴가 들어있단 말이에요. 1차 메뉴 아이템 4에 들어있는 2차 메뉴 아이템 중에서 3한테 3차 메뉴가 또 들어있는데 얘 안 나오잖아요. 그쵸? 얘는 끊어주면 되겠죠. 몇 차 메뉴든지 간에 이 구조로 존재한다면 나와라 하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 3차 메뉴 만들 때 했던 것처럼 이런 속성들, 패딩이나 뭐 font weight bold나 이런 것들 나눠 가질 수 있게끔 좀 해줄까요? 일단 요것도 마우스 올라갔을 때 블럭 씌워지는 거 나눠 가지게끔 후선으로 끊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얘도 패딩이랑 이런 효과 같이 좀 가져갈 수 있도록 끊어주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 요 정도만 끊으면 되겠네요. 나눠 가질 건 요 정도고, 아, 이것도 끊어줘야겠죠? 이거 콘텐츠 독자 아닌 애들 콘텐츠 나오는 거, 그 플러스 기호 나오는 거. 이러면 얘네도 이제 나오잖아요. 마우스 올렸을 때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고, 그쵸? 자, 근데 얘네가 이 자리에 나오면 안 되죠. 2차 메뉴가. 얘를 보면 옆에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 밑으로 이렇게 방해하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나와야 돼요. 그럼 일단 2차 메뉴부터 뭘로 만들어줘야 돼요?
유령으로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포지션을 absolute 유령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얘한테 positioning을 좀 해줄게요, 일단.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 건지 모르겠지만 어마무시하게 깨지고 있어요. 이 이유는 top 0 left 0이니까 얘 자리를 화면 기준으로 여기 잡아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지금 absolute가 여기 들어갔고 얘 부모한테 뭐 들어간 게 없죠. sidebar가 absolute니까 얘는 지금 전국구잖아요. 지 부모가 얘가 UL의 부모 LI가 뭐 absolute나 relative 걸린 게 없어요. 집화된 게 없어요. 그럼 얘는 이제 전국구인 거죠. 부모 무시하고 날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가둬줘야겠죠? 어디에? 어디에 가둬야 돼요? 부모한테 가둬야겠죠? Position relative 이렇게. 그럼 이제 1차 메뉴 아이템한테 가둬질 거니까 그럼 1차 메뉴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영역을 기준으로 top 0, left 0부터 2차 메뉴가 나올 거니까. 그래서 지금 보면 1차 메뉴 아이템 4 사라졌죠. 1차 메뉴 아이템 4, 요 얘가 가지고 있는 영역을 기준으로 top 0, left 0 여기서부터 2차 메뉴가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가려지고 2차 메뉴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여기로 와야 되니까 뭐 해주면 돼요? Left를 100%만큼 밀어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 안 나오잖아요. 여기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 왜 안 보여요? 지금 보이세요? 얘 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거 색깔 때문에 일단 그 하얀색이랑 겹쳐가지고 안 보이는 거고, 보인다고 가정을 하고 마우스 올리면 나타나죠. 이거 블럭 씌웠을 때 배경 white, 컬러 black 바꿔주는 거 hover했을 때 그것 때문에 보이는 거고, 얘네 줄바꿈 왜 하고 있는 거예요? 공간이 여의치 않으니까. 실제로 얘한테 영역을 좀 씌워보면 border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이거 공간이 여의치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줄바꿈을 하고 있는 상태. 그럼 얘 줄바꿈 못하게 해야 되죠. 그쵸? 이거 3차 메뉴 할 때 다 했던 거니까. White space no wrap. 잠깐만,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죠, 여기. 네. 그러면 줄바꿈 안 할 거니까. 근데 지금 얘네가 배경색이랑 이런 걸 못 가지고 있는 이유, 그러니까 배경색을 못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얀색 글씨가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럼 검은 배경을 가져야 되죠, 얘네도. 검은 배경을 가지려면 누구한테 뭘 줘야 돼요? 그냥 2차 메뉴부터 배경색 가지게 하면 안 되나요? 우리가 지금 2차 메뉴 이상, 그러니까 1차 메뉴 제외 그 밑에 있는 메뉴들 2, 3차, 4차 그 밑으로 나오는 메뉴들한테 이런 속성 줬죠. 얘한테 background color black 주면 얘네도 배경 가질 거잖아요. 그럼 된 거죠. 그쵸? 그러면 일단 나오고 있는 상태고, 근데 지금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얘를 여기다가 하나 추가해서 자, 이거 빼보죠. 잘 안 보이는구나. <clears throat> 일단 이것도 좀 해줘야겠네요. 보자. 지금 얘가 왜 여기 나오고 있지? 3차 메뉴. 3차 메뉴가, 지금 우리가 이 부모로 가두는 게 1차 메뉴 아이템한테 얘한테 relative를 줬어요. 그리고 2차 메뉴 이상으로 다 absolute를 줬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2차 메뉴 얘네는 얘한테 가둬져 있는 상태로 포지셔닝이 얘를 기준으로 되어 있는 게 맞아요. 근데 얘 말고 3차 메뉴 얘네는요, 지금 유령화가 된 상태에서 지금 얘 옆에 그냥 붙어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지금 2차 메뉴한테 갇혀야 돼요. 3차 메뉴도. 그래야 얘 기준으로 포지셔닝해서 움직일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끊어줘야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지금 얘를 끊기 전에는 relative가 들어가 있는 속성이 1차 메뉴 아이템까지니까, 그죠? 뭐 후손으로 끊어준 게 없잖아요. 얘는 1차 메뉴 아이템한테만 relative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얘한테만 지금 유령의 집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 밑에 2차 메뉴가 이 relative 안에 갇혀 있는 상태인데, 3차 메뉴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지금? absolute 말고 뭐 없는데. 그러니까 2차 메뉴 아이템한테 relative가 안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갇혀있을 집이 마땅하지 않은 거예요, 3차 메뉴는. 그러니까 일단 옆에 붙어 있는 거고, 포지셔닝 자체가 left 100만 되어 있으니까 얘도 그럼 left 100만 밀려서 그냥 여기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차 메뉴 아이템한테도 유령의 집화를 시켜줘서 3차 메뉴를 가둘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 잘 보시면요, 여기 보세요. 여기 크기가 좀 달라지죠. 이거 이 컨텐츠가 가지고 있는 플러스의 영역과 마이너스의 가로 영역이 달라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크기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영역 자체가 달라서. Absolute는 일단 너비 최소화니까, 그러니까 최소화된 영역이 마이너스일 때는 이만큼인데 플러스일 때는 이만큼인 거예요. 그래서 크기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건데, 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냥 간단하게 얘한테 크기를 좀 주면 돼요. 얘한테 너비를 한 240픽셀? 뭐 이런 식으로 줘버리면 돼요. 그럼 어차피 이 너비는 고정이 될 거니까. 근데 너무 크니까 좀 줄여볼까요? 30? 더 줄여도 되겠다. 200? 이 정도만 돼도 문제가 없죠. 뭐 여기까지 이게 방해를 받지 않는 선까지 더 줄여도 돼요. 크기를 맞춰가면서. 이거는 뭐 본인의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고, 얘도 문제 없고, 얼추 다 됐네요. 볼까요, 차이를? 얘는 1, 1. 4차 메뉴가 하나 존재를 하고 있고, 이렇게 우리도 얘처럼 한번 추가를 해보죠. 4차 메뉴 하나 넣어주고, 여기도 좀 넣어주고.
1차 메뉴 아이템 1에 2차 중에 1, 4, 2차가 1, 4, 그리고 1에 4. 그럼 여기다가 이거 한번 넣어주고 3차, 그리고 얘가 1, 4에 4, 얘는 여기까지. 그리고 4, 3차 만들어주고 1에 4, 1에 4. 어? 아, 오케이. 3차 메뉴에 4 여기다가 또 추가를 해주고 4차로. 그리고 4차에 4, 4, 4, 4. 여기다가 4차 하나 넣어주면 지금 일단 제가 CSS 안 건드린 상태로요, 태그만 추가를 했어요. 메뉴 아이템 그 밑으로 쭉 몇 개 구조를 추가를 했는데 지금 우리 거 상황을 보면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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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기본 구조로 다 만들어 놓고 나서 태그만 추가를 했어요. 메뉴 아이템을 늘렸어요. 근데 건드릴 거 있나요? 그냥 알아서 다 먹는 거죠, 이제. 왜? 우리는 후손으로 다 끊어줬으니까. 나눠 가질 수 있게끔 해줬으니까. 여기 메뉴가 몇 개가 추가되든지 간에 그 이후에는 어차피 지금 우리가 주고 있던 이런 속성들 다 먹고 만들어질 거니까 더 이상 디자인을 바꾸지 않는 이상 손댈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자, 얘를 이제 해볼 시간을 드릴 건데 정리를 좀 해서 드릴게요. Sidebar hover, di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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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 그리고 이제 메뉴 쪽. 얘는 좀 다른 결이니까 이대로 정리를 한다고 치고 얘가 좀 올라가야겠네요. 얘가 이쯤.
그리고 이 마지막 것도 UL LI의 UL이니까 여기로 들어오면 여기가 낫겠다. 마지막이 낫겠네요, 얘는. 지금 제가 정리하는 기준은 어떤 거냐면, 자, 일단 선택자가 간단한 순부터 sidebar 간단하죠. 거기서 디테일 순으로 내려오는 거고, status icon 관련돼서 div에 div last child 더 복잡해진 거고, 여기도 hover까지 추가됐으니까 더 복잡해지는 걸로 내려오다가 이제 메뉴 박스로 바뀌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아예 지금 영역이 여기를 고르고 있던 게 여기로 바뀌었으니까 얘는 밑으로 그냥 유지를 한 거고, 이 안에서 세부적으로 보자면 얘는 UL, UL이에요. 얘는 UL, LI죠. 그러니까 지금 성격이 달라요. 선택하고 있는 얘는 2차 메뉴 이상을 선택하고 있는 거고, 얘는 1차 메뉴 관련된 애들을 선택하다가 이제 끊었기 때문에 이 구조로 선택하는 방식인데, UL, LI, UL, LI, A, UL, LI hover 순으로 내려온 거고, 이 A 구조까지 냅뒀다가 여기서는 이제 2차 메뉴로 넘어가는 거죠. 얘는 밑에 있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 정도로 올려줘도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취향 차이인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한다라고 하면 전 요 정도 그냥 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일단 sidebar에 있는 이 메뉴 아이템들은 끝이 난 거고요. 얘처럼 이것도 만들어 줘 볼까요? 그냥 아예? 이거는 어떻게 했니? 보자. 아예 sidebar 바깥에 div를 하나 따로 만들었네요. 그러면 자, con이라고 하는 div 박스 하나 만든 다음에 이 안에 lorem 곱하기 50, 그리고 con한테 넓이를 한 800, 그리고 border를 좀 씌워놓고, 그리고 margin left auto, margin right auto, 가운데 정렬 만들어주고, 지금 얘 보시면 이 sidebar가 스크롤 내려갈 때 따라오고 있죠. 그죠? 근데 우리 거는 안 따라와요. 그럼 이거 따라오게 하려면 누구의 속성을 뭘로 바꿔줘야 돼요?
Sidebar에 있는 absolute를 fixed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럼 얘 이제 고정이니까 따라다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하면서 자, 이거 하나만 더 소개를 간단하게 드려볼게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navi 하나를 만드는데 지금 메뉴 박스를 만든다고 가정을 하고 원래 하던 대로 그 안에 ul, li 곱하기 뭐 3 안에 a, href 샵 메뉴 아이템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항상 구조를 쌓잖아요. 이러고 나서 우리가 이런 거 썼죠. 젠코딩 할 때. 이러면 이제 a 태그의 형제로 만들어지는 거고, 이거 말고 이런 게 있어요. 여기다가 이러면 지금 예시가 어떻게 나와요? 꺽쇠. 이 꺽쇠를 사용하고 div를 넣었더니 이 div의 위치가 어디로 잡혀요? 지금 젠코딩상 A까지 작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꺽쇠를 넣었어요. 그럼 A의 윗단계의 형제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A의 윗단계는, 그러니까 A의 부모 LI죠. LI의 형제로 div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젠코딩. 그리고 얘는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아, 얘는 좀 다르구나. 얘는 형제고, 아, 이거는 부모의 형제고, 얘를 괄호를 써서 이렇게 하면 아예 이 안에 있는, 괄호 안에 있는 걸 먼저 만들고 나서 그거의 형제로 div가 만들어지는, 아예 바깥에 만들어졌죠? 이런 식으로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젠코딩에서 쓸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아요. 우리가 구조를 쌓을 때 복잡한 구조여도 젠코딩으로 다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무조건 젠코딩으로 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겠죠. 만약에 안에 들어가야 될 컨텐츠 내용들이 얘네 우리는 지금 1차 메뉴 아이템 달러로 1, 2, 3, 4, 2차 메뉴 아이템 1, 2, 3, 4 이렇게 넣고 있는데 만약에 메뉴마다 이름이 다 달라요. 그럼 젠코딩으로 하는 게 오히려 불편해지겠죠. 대신에 구조를 쌓아놓고 이름만 바꿔치기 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고, 아니면 구조 자체를 적당히 끊어가면서 쌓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란 얘기예요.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만들어 놓고 이 안에 A 해서 A의 내용을 다른 걸 쓴다던가, 혹은 여기에 A 여기까지 해놓고, 네. 여기까지 해놓고 A 안에 내용만 바꿔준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제 코딩은 그냥 계속 손에 익어서 내가 쓸 수 있는 만큼 편하게 쓸 수만 있으면 돼요. 연습이 좀 필요한 부분이고, 자, 일단은 이 사이드바 만들기는 저장을 할 테니까 여기까지 시도를 또 해보세요. 자, 이제 50분이니까 쉬는 시간 또 가졌다가 5분부터 다시 할 건데요. 이제 여기까지 아직 못 하신 분들은 쉬는 시간에도 조금 더 해보세요. 그리고 5분부터는 이제 다른 거 또 할 겁니다.